계속적으로 집중하셔야 돼요. 언어를 배울 때 우리가 말로 배우는 것은 칠천이백 시간이지만 grammar로 배우는 것은 어떻게 해요? 몇 시간요? 두 시간에 끝난다고. 두 시간 안에. 근데 이 시간을 못 참는 사람은요, 영어 포기하셔야 됩니다. 내가 분명히 말했죠. 국내 최초로 분명히 어떤 동영상을 찾아보든가 이런 강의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를 해준 강의는 없어. 알겠지? 내가 매일 봐. 나도 잘하려고. 그렇지만 없어. 그러니까 두 시간만 집중해서 내가 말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잘 파악하신다면 그 다음에는 끝장 영어야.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제목 타이틀도 영어 비법 끝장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우리는 말을 하다 보니까 이름을 먼저 쓰고 항상 하는 말이 동사가 어디가 온다? 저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동사 어디 있어? 저기 있잖아. 마지막에 있잖아. 근데 영어는 주어를 말해놓고 뭘 써? 동사를 바로 써. 알겠죠? 단 주어가 길 뿐이야. 알겠습니까? 음, 주어를 다 때려놓고 명사 하나, 동사야. 됐죠? 그럼 동사를 잘 봐. 동사는 움직임이다. 움직임인데 여러분 글을 보세요. 칠판을. 사랑한다, 그녀를. 자, 닫힌다, 문이. 찡그렸다, 얼굴을. 바람이, 자, 분다, 바람이. 열었다, 문을. 춥다, 날씨가. 자, 동사의 형태가 딱 갈리죠? 어떻게 갈리냐? 하나는 뒤에 을를이 붙어있는 동사가 있죠? 하나는 뒤에가 을를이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요. 동사의 형태는 딱 이렇게 갈려요. 이걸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을를이 붙어있는 애를 우리가 타동사라고 해요. 무슨 동사? 타동사. 을를이 붙지 않는 애를 무슨 동사라고 한다? 자동사라고 해요. 자, 그러면 영어의 끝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은 여기서 지금 내 동영상을 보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동사부터 강의를 합니다. 알겠죠? 어, 문법에서 왜? 동사가 가는 방향에 따라서 형식이 달라지거든요. 알겠어요? 근데 나는 이걸 지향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나도 이렇게 배웠어. 이렇게 배워놓고 보니까 동사가 중요한지는 알아, 나도. 그런데 그러면 문법이 정립이 된다, 안 된다? 안 돼. 문법이 뭔지를 몰라요. 순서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다 흐트러져 버려. 어, 잘하는 사람만 돼. 알겠니? 문법은 말의 순서하고 같이 간다. 자, 그렇지만 지금 배우는 동사는 굉장히 중요하다. 알겠죠? 잘 보세요. 동사가 문장의 다섯 가지 역할을 합니다. 크게는 자동사와 무슨 동사? 타동사. 입을 크게 벌려! you가. 알겠지? 안 하면 you가 영어를 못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음, they들은 잘해. you가 못하는 거야. 빡 떠. 자, 자, 일형식 동사가 주어 동사야. 일형식 동사는 주어 동사. 길다 짧다? 지훈이 길다 짧다? 봐, 주어 동사. 나는 간다. 길어 짧아? 짧죠? 이형식 동사 길어 짧아?
짧아요. 삼형식 길어 짧아? 짧아요. 사형식 다 짧아요. 음. <laughs> 환장하겠어. 자, 선생님도 너처럼 you처럼 어떻게 맨투맨 사십오 페이지에서 내가 책을 찢어버렸어요. Grammar를 항상 항상 맨투맨 책을 보면 사십오 페이지를 넘어가지 못해. 왜? 그러더라고요. 막 설명이 나와서 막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 막 공부를 혼자 하는데요. 일형식에서 끝나버리는 거야. 새가 노래한다. The bird sings. 새가 노래한다. 어, 일형식이에요. 근데 그 밑에 있어요. The bird sings sweetly. 그랬어요. 자, 아름답게 지저귀인다. 아름답게 없어도 말 된다, 안 된다? 된다. 아름답게 없어도 말이 된다. 그지? 그러면 이건 뭐다? 없어도 되니까 부사지요. 나는 이걸 모른 거야. 모르니까 이것은 이형식 같았어. <laughs> 그렇죠? 보어라는 개념을 모르는 거야, 내가. 알겠니? 어. 그 밑에 또 있어. 새가 노래한다. 아름답게. 나무 위에서. 나무 위에서 다른 애가 없어. 그러니까 on the tree 이렇게 써요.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가 된다? 형용사나 부사. 이건 말 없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죠? 그러니까 뭐다? 부사다. 지금까지 몇 형식이야? 일형식이야. 부사는 필요 없으니까. 알겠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노래하더라. From morning to evening. 자, 이 문장 없어도 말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러면 지금 몇 형식이니? 일형식이지. 나는 이해가, 이해가 안 되더란 말이지. 됐어요? 물론 주어도 길 수도 있다, 없다? 길 수도 있다. 알겠어? 음. 그래서 이 문장 보세요. I go to school with my friends to study English. 다 떼어냈고 부사를 떼어놓고 보니까 몇 형식이다? 일형식이더라. 알겠습니까? 일형식이더라 이거지. 자, 그러면 일형식 동사는 목적어 없으니까 무슨 동사다? 자동사. 이형식 동사는 자, 뒤에 뭐가 있다? 보어가 있죠. 여러분 맨날 했던 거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보어. 노래를 불렀잖아요. 알겠죠? 음, 자, 그러면 보어도 목적어 없으니까 무슨 동사다? 자동사다. 자동사다. 그러면 여러분 일형식과 이형식은 두 개가 자동사인데 일형식하고 이형식을 어떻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니? 자, 원칙이 하나가 있다겠죠? 일형식하고 이형식하고 구분하는 방식은 자, 뭐가 있습니까? 이형식은 딱 이것만 남겨져 있어. 같이 합니다. 비동사 become, seem, appear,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자, get, turn, go. 됐죠? 비동사 become, seem, appear, look, sound, smell, taste, feel, get, turn, go가 있으면 몇 형식이다? 이 형식이다. 알겠죠? 이 형식이라는 것은 보어 자리는 무조건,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된다? 보어는 명사 아니면 뭐가 나온다? 형용사밖에 안 나온다겠죠? 자, 그러면 이 형식 동사 보자. 주어 길어질 수 있다, 짧아질 수 있다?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다. 이 형식 동사 긴다, 짧다? 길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보어도 마찬가지야. 명사면 뭘로 꾸며져? 형용사. 형용사는 부사. 부사는 부사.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형용사도 마찬가지야. 알겠죠? 형용사는 뭘로 꾸며준다? 부사. 부사는 부사. 부사는 부사. 없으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알겠죠? 음. 그러면 일형식과 이형식은 우리가 끝났어요. 자, 삼형식 동사부터 무슨 동사다? 타동사다. 무슨 동사? 타동사. 알겠죠? 타동사는 뒤에 뭐가 나온다? 목적어가 나옵니다. 자, 목적어가 나오는데, 자, 목적어 자리는 항상 뭘 붙이니? 자, 해석은 을를이고요. 품사는 뭐다? 명사가 나와야 된다. 뭐가 나와야 돼? 명사. 자, 자, 그래서 삼형식은 을를로 해석이 되고 사형식은 뭐뭐에게 뭐뭐를. 그러니까 삼형식하고 사형식은 구별하기가 쉽다. 자, 오형식. 자, I found. 잘 봐요. The book easy. 나는 알았어요. 책이 쉽다는 걸 알았어요. 자, 몇 가지로 돌려볼게. 이건 몇 형식이야? 오형식이야. 오형식은 해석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돼요. 나는 알았습니다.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어. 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자, 해석을 우리가 을를로 해석이 되면 몇 형식? 삼형식. 근데 을를이 아니고 뭐다? 이나 가로 해석이 되면 몇 형식이다? 오형식. 따라 이가 선생님이 무슨 가야? 이가잖아. 선생님 김가니? 알겠지? 선생님 무슨 가? 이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보어 자리는 뭐가 나온다? 명사 아니면 형용사. 그래서 나는 알았습니다. 책이 쉽다는 거. 이렇게 하죠. 음. 근데 보세요. 음. 여기가 easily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책을 쉽게 찾았습니다가 되죠. 여기가 해석이 을를이 돼버리죠. 그럼 몇 형식? 삼형식이야. 또 볼래요? I found the easy book이었어요.
나는 찾았다. 뭘 찾았다? 쉬운 책을. 이래도 몇 형식이 돼요? 삼 형식이 되잖아요. 이해되십니까? 이걸 구분을 잘해야 돼요. 자, 그래서 동사는 크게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타동사가 있고 이 동사가 몇 가지로 운전을 한다? 다섯 가지로 운전을 하는 거야. 이것만 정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자, 일형식이든 오형식이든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더라 없더라? 있더라. Clear? <laughs> Clear는 이해했니? 이 말이야. 이해했니? 음.